아두이노 우노 R3, 이름만 들어도 뭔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작은 개발 보드는 마치 마법 상자처럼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품고 있으며 생각보다 훨씬 쉽고 재미있게 다룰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를 처음 접하는 분들을 위해 기본적인 정보부터 실전 팁, 활용 예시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란 무엇인가요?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는 오픈소스 기반의 마이크로 컨트롤러 보드로 간단한 프로그래밍을 통해 다양한 전자장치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LED 켜고 끄기, 온도 센서로 데이터 읽기, 모터 제어 등 상상하는 거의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도구입니다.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풍부한 온라인 자료와 커뮤니티 지원을 통해 학습 과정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큐 앤드 에이 콜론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와 다른 아두이노 보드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A 콜론 아두이노는 다양한 종류의 보드를 제공하는데 우노 알쓰리는 그중 가장 기본적이고 많이 사용되는 모델입니다. 다른 보드들은 특정 기능이나 프로젝트에 특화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두이노 나노는 크기가 작아 웨어러블 기기에 적합하고 아두이노 메가는 더 많은 메모리와 입출력 핀을 제공하여 복잡한 프로젝트에 적합합니다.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 시작하기 필요한 준비물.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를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별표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 개발보드, 별표 유에스비 케이블, 컴퓨터와 연결, 별표 브레드보드, 회로 연결, 별표 점퍼 와이어, 부품 연결, 별표 저항, LED, 센서 등 필요한 전자 부품. 실전 팁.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 키트를 구매하면 필요한 부품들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다양한 프로젝트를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구성된 키트를 추천합니다. 아두이노 아이디이 설치 및 첫 번째 프로그램 작성. 아두이노 아이디이는 아두이노 프로그래밍을 위한 소프트웨어입니다. 아두이노 공식 웹사이트에서 무료로 다운로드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설치 후 간단한 예제 코드를 통해 엘이디를 깜빡이는 첫 번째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세요. 코드 작성, Upload, 실행 과정을 경험하면서 아두이노의 기본 동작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 경험담, 저도 처음에는 코드 작성이 어렵게 느껴졌지만 예제 코드를 따라하며 조금씩 수정해보는 과정을 통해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른 사람들의 코드를 참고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양한 센서와 모듈 활용하기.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의 진정한 매력은 다양한 센서와 모듈을 연결하여 원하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온도 센서, 습도 센서, 초음파 센서, 모터 드라이버 등을 활용하여 스마트 홈 시스템, 로봇 제작, IoT 프로젝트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온도 센서를 이용하여 실내 온도를 측정하고 측정된 온도에 따라 팬을 자동으로 제어하는 스마트 팬을 만들어 보세요. 아두이노 우노 R3 프로젝트 아이디어 별표 스마트 화분, 토양 수분 센서를 사용하여 식물에게 필요한 물을 자동으로 공급하는 스마트 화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별표 자동 조명 시스템, 조도 센서를 사용하여 주변 밝기에 따라 자동으로 조명을 켜고 끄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별표 미니 로봇, 모터와 센서를 결합하여 장애물을 피하거나 라인을 따라 움직이는 미니 로봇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회로 연결 시 전원 공급과 부품의 극성에 주의해야 합니다. 잘못 연결하면 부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처음에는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꾸준히 배우고 탐구하면 누구든 놀라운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의 세계로 뛰어들어 나만의 프로젝트를 시작해보세요. 상품 링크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스마트스토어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삼디사유 슬래시 products 슬래시 일이이공사오공육삼일.